자, 기계공작법 이번 시간에는 3장 용접 열처리 중에서 다섯 번째 특수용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submerged arc 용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ubmerged arc 용접은 우리가 용접봉의 공급과 이송이 자동으로 이렇게 공급되는 자동 용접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이 용접은 우리가 아크가 용재 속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상태로 용접하기 때문에 이를 submerged arc 용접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우리말로는 다른 말로는 잠호 용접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잠호 용접이다. 자, 주로 이제 submerged arc 용접은 아크 경로 전방에 용재가 공급되고 용재가 아크열에 의해서 용융되어 소결된 슬래그는 용접부의 공기를 접촉으로부터 차단하고 비드를 덮어서 보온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주행 대차라고 하는 이러한 이송 장치가 이렇게 자동으로 이송하면서 우리가 용접이 행해지는 일종의 자동 용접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ubmerged arc 용접의 장점은 우리가 일정 조건에서 용접이 시행되기 때문에 강도가 크고 신뢰가 높다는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 용가재가 중단 없이 공급되고 아크가 용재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열 에너지의 손실이 적어 용접 속도가 수동 용접에 엄청나게 빠르죠. 10에서 20배 정도 이렇게 용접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운봉할 필요가 없어 용접부 홈을 작게 할 수 있으므로 용접 재료의 소비가 적고 용접부의 변형이 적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불활성 가스 아크 용접입니다. 우리가 이제 불활성 가스를 사용하여 대기 중에 아크와 용융지를 보호하는 용접법인데, 주로 여기에 사용되는 불활성 가스는 주로 우리가 아르곤하고 헬륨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용접법의 개발로 종래의 용접이 곤란했던 금속의 용접이 용이 또는 가능하게 되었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알루미늄이나 마그네슘 합금이나 구리, 니켈, 티타늄과 같은 우리가 이제 비철 금속 재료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크 용접이나 이런 데에서 예전에는 힘들었었는데, 이러한 비철 금속의 용접들이 이 불활성 가스 용접, 불활성 가스 아크 용접이 이렇게 개발되면서 일반적으로 용접이 쉬워졌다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활성 가스 분위기에서 모재와 용가재 사이에 아크를 발생시키는 불활성 가스 금속 아크 용접, 자, 이걸 우리가 MIG 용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텅스텐 전극과 모재 사이의 아크를 발생시키고 용가재를 별도로 공급하는 불활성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 자, 이거를 자, 텅스텐, 그래서 TIG 용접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불활성 가스 용접의 장점은 불활성 가스 중에 용접하기 때문에 용접 후에 슬래그 또는 잔류 용제를 제거하기 위한 후처리가 불필요하고, 산화막이 강한 금속 또는 산화물이 생기기 쉬운 금속도 쉽게 용접을 할 수 있다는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 자, 아크가 극히 안정되고 전자세 용접이 가능하고 열의 집중이 좋아 용접 능률이 높다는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불활성 가스 용접에서 TIG 용접과 MIG 용접이 있었는데, 자, MIG 용접이라고 하는 거는 전극으로 금속선을 사용하여 용가재를 아크열로 용해하면서 용접하는 이러한 용접을 우리가 MIG 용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용접봉이 이렇게 와이어 형태로 이렇게 공급이 되는데, 자, 이러한 이 와이어 형태의 용접봉이 자, 모재 사이에서 이렇게 같이 용융되는 이러한 형태의 용접을 우리가 MIG 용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용접봉이 녹는다는 얘기입니다. 용접봉이 공급되면서 녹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소모식 불활성 아크 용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용극식 또는 소모식 불활성 아크 용접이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크 용접을 공부할 때 용극식하고 비용극식이 있었는데, 우리가 용극식은 우리가 용접봉이 이렇게 공급되면서 용접봉이 전극 역할도 하고 용접봉 역할도 하면서 이렇게 소모되는 이러한 용접을 우리가 용극식 우리가 아크 용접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용극식 아크 용접에 우리가 이제 불활성 가스가 이렇게 공급되기 때문에, 자, 이러한 용접법을 소모식 불활성 아크 용접 이렇게 얘기하고, 자, 이게 이제 MIG 용접이란 얘기죠. 자, 그래서 MIG 용접은 TIG 용접에 비해서 아크가 집중적이며 용융 속도와 응고 속도가 커서 가스와 불순물이 부유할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기공이나 편석이 생길 염려가 있다. 그 다음에 용접 속도가 매우 빠르고 TIG 용접의 2배 정도 용접 속도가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일반 아크 용접에 비해서 6배 정도의 능률을 가질 수 있다.
자, 그에 비해서 이제 TIG 용접은 우리가 이거는 이제 비용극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비용극식. 자, 그래서 텅스텐을 우리가 전극으로 아까 사용한다 그랬는데, 전극을 텅스텐 봉을 사용하여 용가재를 아크열에 용해시켜서 용접하는 방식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텅스텐 전극은 우리가 전극을 이렇게 공급하는 역할만 하고, 용접봉은 별도로 이렇게 용접봉을 이렇게 공급해서 용가재를 공급해서 이 용가재를 녹여서 우리가 모재와 같이 녹여서 이렇게 접합하는 방식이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비용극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비소모성 불활성 아크 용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비용극식 또는 비소모성 불활성 아크 용접이다. 자, 텅스텐을 우리가 전극으로 사용하고 있고, 자, 텅스텐의 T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TIG 용접은 텅스텐 전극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용접을 하는데, 텅스텐은 녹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용가재를 이렇게 공급해서 용접을 하는 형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이러한 TIG 용접은 알루미늄이나 마그네슘, 그 다음에 구리, 티타늄 및 이들의 합금과 내열강 용접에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다. 자, 전원으로는 교류 및 직류를 사용하고, 직류를 사용할 때는 극성 선택에 유의를 해야 된다. 텅스텐 전극은 극성과 가스의 종류에 의해서 재질 및 크기가 정해져 있다. 정극성을 택하면 모재의 용입이 깊고 비드의 폭이 넓게 되며, 역극성을 하면 가속된 가스 이온이 모재에 충돌하여 청정작용을 하게 된다. 자, 교류 용접은 직류의 정극성과 역극성을 혼합한 것이라 볼 수 있다. 자, 정극성과 역극성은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아크 용접에서 우리가 자, 모재의 마이너스 자, 용접봉에 마이너스를 우리가 이렇게 용접봉에 마이너스를 하고 모재가 플러스 이렇게, 자, 이렇게 우리가 연결을 하면 우리가 정극성 이렇게 연결이라 그랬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용입이 깊다 그랬습니다. 용입이. 그래서 자, 용입이 깊은 용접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우리가 연결하면 용접봉을 플러스 모재를 마이너스로 이렇게 되면 이런 역극성이라 그래서 용입이 얕다 그랬었죠. 그래서 역극성은 얇은 판을 용접할 때 주로 사용하고, 정극성은 두꺼운 판을 용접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자, 아크 용접 부분을 우리가 한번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2 이산화탄소 아크 용접입니다. 그래서 불활성 가스 대신에 우리가 이제 불활성 가스 아까 아르곤이나 헬륨을 사용한다 그랬는데, 아르곤하고 헬륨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이러한 불활성 가스 대신에 값이 싼 이산화탄소를 사용해서 우리가 용접하는 방법을 우리가 이산화탄소 CO2 아크 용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강을 용접할 때 미그 용접을 하면 비경제적일 뿐만 아니라 용접 금속에 기공이 생기기 쉬우나 CO2 가스 아크 용접을 하면 경제적이고 기공이 생길 염려가 적다. 그래서 우리가 용접이 잘 안되는 우리가 알루미늄이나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경금속들 있죠. 경금속들, 알루미늄이나 마그네슘이나 티타늄이나 이런 것들, 이러한 합금들을 용접할 때는 우리가 용접이 잘 안되기 때문에 불활성 가스 용접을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지만, 비교적 우리가 싼 연강이나 이런 것들은 용접성이 좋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불활성 가스를, 비싼 불활성 가스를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싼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이용해서 우리가 용접을 해주면 경제적이고 자, 기공이 생길 염려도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와이어 속에 망간이나 규소, 티타늄 및 알루미늄 등의 탈산제와 아크 안정제를 넣어 직류와 더불어 저렴한 교류를 사용하여 용접을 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자, 플라즈마 아크 용접입니다. 플라즈마는 우리가 고온에서 고온으로 가열된 기체가 이온과 전자로 유리 혼합되어 도전성을 띠는 상태를 우리가 플라즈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플라즈마의 온도는 섭씨 10,000에서 18,000도 정도가 됩니다. 엄청나게 높은 온도죠. 그래서 이러한 열을 이용해서 우리가 용접을 하는 것을 우리가 플라즈마 아크 용접이라고 합니다. 자, 플라즈마 아크 용접하고 플라즈마 제트 용접이 있는데, 자, 플라즈마 아크 용접은 텅스텐 전극과 모재 사이에 아크를 발생시키며 플라즈마용 가스를 공급하고 있다. 그 다음에 플라즈마 제트 용접은 텅스텐 전극과 노즐 사이에 아크를 발생시키고 플라즈마용 가스를 공급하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플라즈마 아크 용접은 보시면 여기에 텅스텐 전극, 이 가운데 있는 텅스텐 전극하고 이 텅스텐 전극하고 여기 모재 사이에 이렇게 아크를 이렇게 발생시키는 겁니다. 자, 그에 비해서 우리가 플라즈마 제트 용접은 여기 가운데 텅스텐 전극이 있고 여기 보시면 노즐이 있는데 요 노즐 사이에 이렇게 아크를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러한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이러한 플라즈마 아크 용접은 정극성 TIG 용접에 해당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플라즈마 Z 용접은 우리가 역극성 TIG 용접에 해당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그러니까 플라즈마 아크 용접은 모재가 도전성 재료여야 하지만 이 그 플라즈마 Z 용접은 비전도성 용제도 가능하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플라즈마 아크 용접은 텅스텐 전극에서 우리가 모재에 이렇게 아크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자, 이 모재 자체가 전도성이어야 이게 아크가 발생된다는 얘기죠. 그에 비해서 이 플라즈마 Z 용접은 이 노즐의 아크를 이렇게 발생시키기 때문에 이 모재가 도전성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비도전성을 가지고 있는 용접재여도 이거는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라즈마 아크 용접의 장점. 자, 핀치 효과에 의해서 전류 밀도가 크므로 아크가 10도 이내에 좁은 각도로 분산되어 용입이 깊고, 자, 용입이 깊고 비드 나비가 좁으며 능률적이다. 그 다음에 연속적인 파일럿 아크가 생성되므로 연속 작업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용접부의 금속 학적 기계적 성질이 좋으며 변형이 적다. 그 다음에 용접의 목적에 따라서 플라즈마 염의 모양과 온도, 속도 등을 임의로 변경할 수 있어서 용접의 목적에 따라서 수동 용접을 쉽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전극봉의 오염 및 마모가 적고, 전극봉의 오염 및 마모가 적고 정밀하고 고밀도 용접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용접 비용도 산소 아세틸렌 용접에 비해서 자, 용접 비용이 저렴하다. 자, 그 다음에 플라즈마 용접의 단점은, 자, 설비비가 많이 든다. 그 다음에 용접 속도가 크므로 가스의 보호가 어렵다. 그 다음에 모재 표면에 기름, 먼지, 녹 등의 오염이 있을 때에는 플라즈마 아크의 상태가 변환하여 비드의 불균일, 그 다음에 용접부의 품질 저하 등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화학용제로 우리가 표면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된다. 자, 다음은 스터드 용접입니다. 자, 스터드 용접은 우리가 직경이 10에서 16mm의 강 또는 동 제품인 환봉이나 볼트, 못과 같은 스터드를 모재에 접합하는 용접법을 얘기합니다. 용접법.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요 판에 이렇게 스터드를 이렇게 붙이는, 뭐 요 못을 붙인다든가 아니면 볼트를 이렇게 판에 이렇게 붙이는 이러한 용접법을 우리가 스터드 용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평판에 약간 거리를 두어 0.1에서 2초 정도 아크를 발생시켜 용융 상태에서 압입하여 접합하는 방식이다. 자, 스터드의 재질은 탄소강, 그 다음에 저합금강, 스테인레스강, 청동, 니켈, 알루미늄, 마그네슘 등의 이러한 재질도 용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러한 판 위에 이렇게 볼트 같은 것을 이렇게 판에 이렇게 접합하는 이러한 접합 방식을 우리가 스터드 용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테르밋 용접입니다. 테르밋 용접은 우리가 산화철과 알루미늄 분말의 혼합물을 점화하면 강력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 약 3000도의 고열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자, 알루미늄은 산화하여 산화 알루미나가 되어 위에 떠오르고 용금이 밑에 잠기는 반응을 하게 된다. 금속 산화물이 알루미늄에 의해서 산소를 뺏기는 반응을 일으키게 되고, 자, 이러한 반응으로 산화철이 환원되면서 용융 상태의 순철로 되는데, 이 용융 금속을 용가재로 하여 모재의 용접에 사용하거나 열원으로 용접하는 방법을 우리가 테르밋 용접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납접입니다. 납접. 납접은 모재 용융점보다 낮은 납땜을 용가재로 사용하는 접합이다. 납땜은 용융점에 따라서 우리가 450도 이하에 우리가 이하에서 용융되는 것을 연납, 그 다음에 450도 이상에서 용융되는 것을 우리가 격납 이렇게 분류하는데, 그래서 450도 이하로 이렇게 용접하는 것을 연납댐, 그 다음에 450도 이상의 격납을 이용해서 우리가 용접하는 것을 격납댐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연납은 주로 이제 주석 납계로서 납계가 있는데 사용 범위가 가장 넓고 연납의 대표적인 우리가 종류가 주석과 납을 이렇게 성분으로 하고 있는 납이다. 그래서 그 다음에 주석계는 주석과 자, AU는 우리가 금이죠. 금, 주석 금계. 그 다음에 AG는 은. 그래서 주석과 은. 그 다음에 주석과 안티몬계 등이 있으며 주로 반도체 저온 납접에 주로 사용되고 있다. 자, 금이나 은이나 안티몬이나 이러한 것들은 비싼 우리가 소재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로 반도체 소재에 주로 사용되고 있다. 그 다음에 납계는 납의 소량의 은이나 주석을 첨가하여 우리가 사용하는데 고온 연납에 사용되고 있고, 금계는 AU는 규소, 그 다음에 게르마늄 반도체 및 실리콘 칩과 기판의 납접에 주로 사용된다.
자, 그 다음에 격납접입니다. 격납댐. 자, 은납, 실버, 황동의 은을 6에서 10% 정도 우리가 첨가한 것이며, 황동, 그 다음에 동, 연강의 댐에, 납댐에 주로 사용한다. 은을 우리가 첨가하면 유동성이 양호해지고 강도가 커지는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 자, 황동납은 구리가 40에서 50%, 그 다음에 나머지는 ZN, 아연이죠. 아연이며 황동, 강, 동의 댐에 주로 사용되고 있다. 그 다음에 양은댐은 황동의 니켈을 8에서 12% 우리 첨가한 것이며 동 및 강의 댐에 주로 사용된다. 그 다음에 금납, 그 AU죠. 금, 은, 구리의 합금이며 금과 은의 댐에 주로 사용된다. 백금납은 우리가 AG, AU, 그러니까 은과 금의 합금으로 내열 및 내식성 등이 우수하며 전자부품이나 항공기 및 백금 댐에 주로 사용된다. 그 다음에 알루미늄 납은 알루미늄, 마그네슘, 아연의 합금이며 알루미늄 금속 댐에 주로 사용되고, 철납은 철분, 붕소, 붕사, 붕산 등의 혼합물이며 사용 온도는 1150도 정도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플라스틱 용접입니다. 플라스틱에는 열가소성 수지와 열경화성 수지가 있으나 열가소성 수지는 열을 가하면 연화 단계를 거쳐 유동하고 냉각시키면 초기의 상태가 되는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가 플라스틱 용접에 사용되며, 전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열가소성 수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열가소성 수지가 우리가 이제 플라스틱 용접에 사용되며 열경화성 수지는 우리가 용접이 불가능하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열가소성 수지를 사용해서 우리가 접합하는 것을 우리가 열가소성 플라스틱 용접이라고 한다. 그래서 주로 이제 열풍 용접이나 열기구 용접, 마찰 용접, 그 다음에 고주파 용접 및 초음파 용접 등이 있다. 다음은 금속의 융단 가공입니다. 자, 융단이라고 하는 거는 녹여서 우리가 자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는 이제 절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스나 아크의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금속을 국부적으로 용융 절단하는 이러한 방법을 우리가 금속의 융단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열 절단, 열 절단, 그 다음에 융단 등으로 분류할 수가 있다. 그래서 금속 융단법을 분류를 하면 우리가 가스 절단, 아크 절단, 특수 절단, 화염 가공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자, 가스 절단에는 수동 가스 절단, 자동 가스 절단, 그 다음에 특수 가스 절단 이렇게 분류할 수 있고, 특수 가스 절단에는 우리가 분말 절단, 산소창 절단, 그 다음에 수중 절단 이런 것들이 있고, 자, 아크 절단에는 산소 아크 절단, 금속 아크 절단, 산소 아크 절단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특수 절단에는 플라즈마 절단, TIG 절단, MIG 절단, 레이저 절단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고, 자, 화염 가공에는 air gouging home의 화염 가공, 그 다음에 gouging, 그 다음에 scarfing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특수용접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